자, 그 다음 여기 들여다보는 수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들여다보면 어떡할 거야? 어? 어떡할 거냐고? 야! 어떡할 거냐고? 야! <clears throat> 마치 예상했다는 듯이 이미 바둑 시작할 때 수읽기가 끝나 있죠. 여기까지는 116수를 읽었습니다. 안녕하세요. 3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걸침. 한 번 더 걸쳐볼까요? 받으면 이제 이렇게 오겠다. 요걸로는 두 칸, 세 칸, 뭐 날일자, 붙임수 다 가능하죠. 그날그날에 따라서 기분에 따라서 두시면 됩니다. 자, 이때 일단 받는 게 가장 보통이긴 한데 붙인 다음에 날일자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예전 같았으면 이거 붙이고 날일자는 지금은 두지 않아요. 왜냐하면 1입 3전을 갔을 때 크게 자세가 좋기 때문에 보통 잘 안 두는데 요즘 약간 트렌드가 바뀌었죠. 자, 이렇게 하고 붙이고 젖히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clears throat> 자, 상대분의 성적은 8승 12패. 일단 바둑의 양상이 실리바둑이 됐죠. 자, 빠졌기 때문에 밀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빠졌을 때 손을 빼게 되면 흑이 여길 미는 게 아니라 여길 침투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요게 빠져져 있지 않으면은 침투했을 때 요런 데 끊어먹는 게 있으니까 좌하귀 쪽에 백돌이 부담이 없거든요. 근데 지금은 빠져져 있기 때문에 침투하면 강력하니까 바로 밀어주고, 그리고 미는 자세가 자체로 좋은 자리죠. 그 다음에 이제 요런 데 날일자 오게 되면은 또 삭감 가는 모양이 또 나오니까. 자, 흑도 아주 좋은 자리 뒀는데 여기 왔을 때 3-3이 좋은 자리니까 지금은 좌상귀 붙이고 젖히는 수가 크지만 여길 젖혀 있는 게 현실적으로 굉장히 큰 자리죠. 3-3도 방어되고 젖혀 있는 순간에 요쪽에 약점이 남기 때문에.
뭐야, 안 받아? 이걸 안 받아? 이걸 안 받으면 빠지는 순간에 이제 바둑이 끝이 나죠. 왜냐하면 이제 빠지는 게 거의 한 270집짜리니까 이거는 흑이 무조건 막아야 되고, 아, 또 여길 지켰네. 지키는 거는 지금은 좀 방향 착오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은 발이 느려지거든요. 거기다가 선수로 귀에 실리를 이 3-3을 방어한 꼴이 되기 때문에 요건 굉장히 발이 느린 수죠. 자, 지금은 둘만한 자리가 두 군데가 있는데 좌상귀 붙여서 역시 좌하귀처럼 두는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린 여기 날일자 아니면 한 칸도 좋습니다. 날일자 한번 가볼까요? 여기 날일자가 엷어 보이죠? 요런데 젖히는 수 때문에. 근데 여기 끊는 수가 선수면 잡아야 되는데 단수가 선수란 얘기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젖히면 맞젖혀서 끊고 늘면서 약간 중앙 쪽을 두텁게 만들겠다는 뜻인데, 지금은 요돌이 있기 때문에 상변, 중앙 쪽으로 젖히는 순간에 흑이 살아도 좀 답답한 그림 나올 것 같죠. 일단 그런 기념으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붙인 다음에 여기를 마치 콤보인 것처럼. 근데 이거는 빠져서 받아주기만 해도 여기 악수이기 때문에 흑이 손해봤죠. 그리고 애초에 이 형태는 <clears throat> 이 큰 눈목자 형태는 집이라고 말하기엔 좀 어려운 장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흑이 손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지금 아예 3-3 들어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뭐 붙여서 젖히면서 둘 수도 있지만 3-3 그냥 파기만 해도 이쪽 간격이 별거 없거든요. 자, 이렇게 처리하면 이 별게 없어, 모양이. 밀고 찝으면 받아야 되는데 끊는 약점이 아직 좀 남아있어요. 근데 당장 두기에는 흑돌이 많으니까 백이 좀 무리고, 추후에 뭐 중앙 쪽에 백돌이 왔을 때 노림수로 간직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날일자 왔을 때 안 받았으니까 붙여서 <clears throat> 지금 이 바둑에서 흑이 잘못된 수가 두 가지 정도 나왔죠? 자, 어딜까요, 여러분? 지금 54수 진행됐는데 흑이 두 가지 잘못된 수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끊겠다는 얘기인데, 막으면 치받는. 자, 지금은 맞고 끊을 때 여기를 한번 치받아서 응수를 볼 수도 있겠네요. 자, 끊을 때 치받아서. 한 점을 그냥 주긴 좀 아까우니까 일단 치받으면서 응수를 묻습니다. 빠질래? 아니면 뭐 이쪽으로 언저리를 받을래? <clears throat> 일단 이쪽 빠지는 건 안 돼 보이네요. 왜냐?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일단 여길 빠졌을 때 안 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소리가 제가 다 들리거든요. <laughs> 자, 그렇게. <clears throat> 요거는 제가 복귀할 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두 점을 지금 살리기에는 단수치고 나가면서 살리기에는 살릴 수도 있겠다. 근데 안 살리고 일단 단수쳐. 자, 세 점을 살릴 수는 없어요. 돌파가 당하니까. 그럼 여기서 흑이 뭐 맞거나 잇거나 호구치거나 뭐 셋 중에 하나 같은데 일단 기분 나쁘죠. 이걸 못 잇는다는 게. 이걸 못 잇는 순간에 여기 약점이 자연스럽게 보강이 되니까 치고 나갔을 때도 백이 부담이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응수를 묶고 흑이 지금 이걸 단수 치면은 여길 치고 때릴 때 빠지는 순간에 좌기가 다 죽어버리죠. 자, 이렇게 되면은 선수로 때리고 막으면 다시 진출. 아, 이젠 잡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돌파하면 두 점을 잡을 수 있죠. 근데 일단 여길 먼저 치고 그 다음에 돌파해서 두 점을 접수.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큰 실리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면 하변 쪽의 흑의 형태가 엄청난 중복이 됐죠. 마지막 큰 자리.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어느 정도 집의 윤곽이 다 드러냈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삭감 수준? 상변 쪽의 흑의 형태를 뭐 지워가는 형태를 만들 수 있죠. 뭐 대표적인 수는 어깨 짚음, 아니면 이쪽에서 삭감을 갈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저의 선택은 여기서 여길 젖혀 있는 게 좋아 보입니다. 왜냐? 이거 왜 젖혀 있을까? 아, 받았어. 일단 젖혀 있는 이유는 두 가지 정도 있어요. 집으로 굉장히 커. 어차피 지금은 이제 끝내기 단계니까 벌써. 첫 번째가 집으로 엄청 크다는 거고, 두 번째가 여기 치중간수를 얘 때문에 방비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요 정도 삭감 가면서 은근슬쩍 요런 데 끊는 수를 간접적으로 노려볼게요. 물론 지금도 끊으면 되진 않습니다. 막는 수가 있어서. 자, 나왔는데, 자, 이쪽을 나오는 거는 흑이 별거 없습니다. 왜냐하면 백도 이쪽이 별거 없는 모양이기 때문에 그냥 흑이 공백계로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두 칸 정도 뛰면서 진출. 살리면서 삭감. 이거는 여기 젖혀 있는 수 때문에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거는 일단 축이 유리해야 되는 수인데, 자, 축도 지금은 제가 유리한 것 같은데 이쪽에 돌이 있어서. 이게 왜 보강이 되느냐 하면 나와서 끊으면 이쪽에 젖혀 있는 수가 없으면 나와서 끊었을 때 이걸 잡을 수가 없어요. 끊는 수가 있어서. 뭐 역시 이것도 복귀할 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자, 이건 축머리죠. 지금 여기 나와 끊겠다는 얘기인데 요렇게 방어하면 되잖아. 샥. 하나 교환하고 밀어서. 그러면 여기 나와서 막으면서 호구 형태 만들어지죠. 물론 부분적으로 약간 악수인데 일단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방비가 있다는 거지. 자, 흑도 이거 빨리 붙여놔야 됩니다. 안 붙여놓으면 제가 역으로 비만 날아가면 김 팍세지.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밥도 다 되기 전에 밥솥 여는 느낌이죠. 자, 늘면서. 근데 이것까지 욕심부리기에는 제가 너무 좀 나쁜 놈이니까. 이쪽은 별거 없다고 말씀드렸지, 지금. 어차피 나오면 막으면서 호구니까. 자, 요거 살짝 밀면서 못 막죠. 자, 그 다음 여기 들여다보는 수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들여다보면 어떡할 거야? 어? 어떡할 거냐고? 야! 어떡할 거냐고? 아. 야!
자, 젖히면서 늘면서 안형 만들기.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날 겁니다. 형세 판단 한번 재미삼아 눌러보면 30집 차이네요. 뭐야? 왜 그러는 거야? 자, 끊고 해돌이죠. <clears throat> 마치 예상했다는 듯이. 이미 바둑 시작할 때 수읽기가 끝나 있죠. 여기까지는. 116수를 읽었습니다. 여기까지 수순을 다 봤죠. 어차피 지금도 못 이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자, 이래 되면 이제 차이가 많이 나니까 더 볼 게 없어 보입니다. 자, 이거 젖히면서 늘면서 계속해서 안형을 만들어 가면서 사는 거죠. 짠, 짠. 호구 치는 게 의미가 있나? 단수 치고 뭐 이런 거 붙이는 수가 좀 있나? 자, 그냥 있고 중앙에 7집 났네요. 굉장히 그 통통한데 짭짤한 느낌. 자, 이런 거 뭐 무시해도 됩니다. 이런 데 입구자가 훨씬 크죠. 거기는 단수 치고 때리면 밀고. 샥. 자, 이런 상황에서 끝내기 할 때 미는 게 정수냐 뛰는 게 정수냐, 이게 또 궁금하실 것 같아. 약간 좀 디테일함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하나,
지금 일단 미는 게 정수 같은데 이게 뛰는 게 왜 제가 밀었냐면 뛰면은 이제 요런 거 하나 찔렸을 때 어차피 옥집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하나 찔려지면 혹시나 중앙이 두터워졌을 때 여기 귀 쪽에 약간 뒷맛이 존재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미는 것과 뛰는 게 차이점이 일단 정수는 미는 게 맞습니다. 대부분 어지간하면 미는 게 정수는 맞아요. 근데 만약에 백에 뭐 사활이 크게 걱정도 없고 뭐 정말 뭐 그냥 아예 걱정거리가 없다. 그러면 뛰는 것도 가능해요. 근데 이제 두터운 수는 여기라는 거지. 자, 이거 안 받아도 되죠? 자, 밀면서. 못 막아. 양단수야. 아니, 양단수라고. 뭐야? 이걸 먼저 쳐놨어야 되나? 이거 칠 때 여기 치고 때릴 때 나가는 수가 있는 것 같네. 그럼 받아야 되겠다. 아, 이거 하나 쳐놨어야 되는데. 근데 뭐 크게 상관은 없어 보입니다. 자, 폴짝폴짝 뛰면서 얄밉게 삭감. 이거는 어디가 정수일까? 일단 여길 지금 빠지면서 이쪽 나중에 좀 놔야 되니까 지금은 요게 정수 같습니다. 단수 치고 잡고. 어차피 수는 안 나잖아요. 아, 근데 어차피 막는 게 선수니까. 그래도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상세 판단 딱 눌러보면 25집 반 차이. 조금 더 날 것 같긴 한데 대략적인 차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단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제가 지금 이기면 승단이네. 그러고 보니까. 야, 큰일 날 뻔했다. 요거 빠지면 아무 수도 안 납니다. 빠지고 막을 때 단수 치면 돼요. 자, 일단 이렇게 마무리하고 복귀 넘어가 보겠습니다. 와, 나 진짜 성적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자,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는 흑도 잘 뒀어요. 여기까지도 역시 잘 뒀고, 빠졌을 때 이제 안 받으면 침투가 강력하다 그랬죠? 뭐 손 뺐다. 침투. 밀면 뛰었을 때, 뛰면 들여다보고 이으면. 여기가 빠져져 있으니까 어쨌든 백돌도 완생 형태가 아니잖아. 그래서 여기서의 전투를 봤을 때는 흑이 충분한 싸움이죠. 근데 만약에 여기 없는 상태에서 침투를 하잖아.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을 때 그냥 툭 끊어 먹기만 해도 이게 흑이 여기 조금 깼지만 이 한 점이 잡혔기 때문에 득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빠졌을 때는 미는 거는 거의 뭐 당연한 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미는 자세가 또 좋죠. 두텁고. 자, 그 다음 다가왔을 때 젖혀 이은 것도 넓은 자리를 가라라고 제가 여러분들의 그 귀에 딱지를 심어 드린 적이 있는데, 요런데 33 침투가 지금 좋으니까 넓지만 이게 아주 그냥 실리적으로 엄청 큰 자리죠. 그리고 요런데 끊는 수, 껴붙이는 수 이런 걸 다 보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흑의 첫 번째 문제수, 지킨 거. 발이 너무 느립니다. 이걸 지키는 순간에 33 침투가 자연스럽게 선수로 방비가 됐기 때문에 이거 흑이 억울하잖아. 차라리 여기서는 흑이 뭐 이런 걸 붙인다든가 침투를 한다든가 바로 큰 자리를 갔어야죠, 흑도. 근데 여기를 지킨 거는 굉장히 작았어요. 진짜 작은 자리야. 그렇다고 뭐 이쪽의 모양이 뭐 이런 식으로 뭐 웅장했어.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웅장해. 그럼 몰라. 그럼 얘기가 달라요. 왜냐하면 여기를 지키는 순간에 이것까지 같이 지켜지는 효과가 있으니까. 근데 지금은 이쪽이 뚫려 있는 상태인데 이거 지켰다가 여기 당하면 어차피 이게 오히려 이거 교환은 백이 이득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실수입니다. 자, 그리고 붙인 것도 이쪽을 붙이는 게 아니라 여기를 붙이는 게 정수죠. 상대가 강한 쪽이잖아요, 여기는. 여기는 약한 쪽이고. 그럼 약한 쪽으로 갖다 붙여야죠. 이렇게 해서 뭐 이쪽을 좀 깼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 그건 흑의 입장이고, 백의 입장에서는 요 큰 눈목자라는 것은 모양을 갖춰놓은 것뿐이지 내 집이에요, 내 집이에요 라고 말하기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이 모양이. 그래서 오히려 이거 붙여주고 중앙을 이렇게 악수해 준 게 더 악수란 얘기죠. 안 좋은 거죠. 그리고 이제 뛰어나가는데 이것도 실수입니다. 3-3이 비어있기 때문에 이거 뛰는 수는 의미가 없어요. 지금이라도 여기를 붙이고 좀 어렵게 가려면 이거 붙이고 이렇게 싸우는 게 또 있는데 지금도 보면 이게 있어가지고 끼우는 수가 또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쪽을 치고 두는 게, 아, 이게 있긴 있는데, 근데 백이 당장 안 두고 이런 식으로 먼저 건드려가면 여기가 부담이란 얘기죠. 아, 이것도 안 되겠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거 붙이고 여기 들어간 수가 그냥 이상하다는 얘기네요. 뭘 해도 안 좋아. 차라리 그냥 이거 붙이고 이거 젖혀 있는 게 낫겠다. 그 다음에 그냥 큰 자리를 또 뭐 이런 식으로 간다든가. 이게 오히려 날 수도 있어요. 괜히 이 한 점 살렸다가 귀가 이렇게 또 당해버리니까 이것도 좀 내키지 않은 형태죠.
자, 그리고 여기서 위로 빠지면 어떤 수가 있을까? 요거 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위로 빠졌을 때 여길 치겠다는 게 아니라 여길 젖혔을 때 막을 수가 없습니다. 막으면 끊기는 순간에 얘네가 다 죽어버려. 그럼 흑이 빠꾸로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밀고 들어갔을 때 수상전이 안 되죠. 그래서 이쪽을 빠지는 수가 성립을 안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되고 나서는 실리가 너무 커가지고는 흑이 망한 형태죠. 너무 중복이야. 돌은 이렇게 많이 갖다 놨는데 집이 정말 볼품없죠. 그리고 이 젖혀이은 수는 이쪽에 치중 가는 수, 축이 유리할 때 좋은 수인데 여기가 이제 나와서 끊으면 여기 젖혀이은 수가 없으면 이걸 못 잡아요. 끊는 순간에 두 점이 잡히거든. 잡혀. 아주 단순한 수상전으로 했을 때 이렇게 잡힙니다. 근데 여기서 이게 젖혀이어져 있기만 해도 치중 간다. 딱 끊잖아요. 그럼 잡을 수가 있어. 끊으면 뭐 여길 쳐도 되고 여길 쳐도 되고 둘 다 가능하죠. 그래서 여길 젖혀이은 수를 둔 거예요. 치중 가는 수를 없애고 그리고 나서 젖혀이은 자체로 흑이 반대로 여길 빠졌다라고 생각하면 집으로 굉장히 크거든요. 막으면은 나중에 진짜 뭐 이런 거 젖혀이었을 때도 요런 데 치중 가는 수, 요런 데 치중 가는 수가 다 귀의 뒷맛이야. 그래서 그리고 대부분 이걸 빠지면은 백이 이걸 안 막아요. 그러면 이런 데 치중 가는 것도 결국 나중에 노림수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젖혀이은 겁니다. 약간 요거랑 좀 비슷한 분위기야. 여기 젖혀이은 수랑. 귀의 맛을 없애는 그런 큰 끝내기. 그러니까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아. 보통 급수가 낮으신 분들은 이런 게 눈에 잘 안 띄거든요. 그냥 상대방 모양, 이 큰 모양을 어떻게 깰까만 궁리를 많이 하지 이런 게 크다라는 생각을 잘 안 하시거든요. 근데 이런 게 진짜 엄청 짭짤한 자리입니다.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진짜 이런 중앙에 현혹되지 마시고 큰 모양에 현혹되지 마시고 이런 게 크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아요. 정말 현실적으로 큰 자리니까. 그리고 역시 지킨수. 이것도 실수지. 지금도 어떻게 해. 키워야지. 최대한 키워야죠. 밀면은 뭐 뛰면서 늘거나 뛰면서 최대한 모양을 키워서 마지막 승부수를 날려야 됩니다. 지금 흑이 이렇게 받고 있는 것은 바둑이 이겼다라는 뜻이잖아. 근데 지금은 집으로 여기서도 망한 형태인데 집으로 이겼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빨리 형세를 읽고 최대한 승부수가 될 만한 거를 찾아가야죠. 지금은 이거잖아. 이 모양 크는 커지는 거. 지킨 순간에 이거는 뭐 끝났죠. 그 다음에 뭐 볼 게 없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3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